안녕하세요. 저희는 통계게임팀 김유섭입니다.
구다니엘,
저희가 발표할 주제는 당신은 게임을 합니까? 입니다. 혹시 포켓몬고라는 게임을 알고 계신가요? 어떤 사람은 이 게임에 빠져 맨홀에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게임의 중독성으로 인하여 교통사고, 추락사고 등 여러 사고가 발생하면서 게임이 사회적으로도 큰 이슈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는 포켓몬고에만 해당된 것이 아닙니다. 주변 친구들도 대화 중 게임 이야기를 자주 하며 놀이터 등 여러 장소에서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초등학생들의 게임에 대한 인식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게임 이용 종류, 게임 이용 시간, 그리고 게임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았습니다. 저희가 조사에 앞서 일단 결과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게임은 남학생이 많이 할 것이며 주로 집에서 할 것 같습니다. 폭력적인 게임보다는 주로 일반적인 게임을 하며 주로 친구들을 통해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의 나이가 어리고 오래 할수록 게임의 악영향을 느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또한 비속어나 은어를 따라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러한 우리의 예상이 맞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사 방법은 설문지 조사법을 실시하였습니다. 설문 대상은 5, 6학년 중 남학생 75명, 여학생 65명, 총 140명입니다. 조사 결과 게임 이용자 수 조사에서는 전체 140명 중 121명 86%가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성별로는 남학생이 93%, 여학생이 78%였습니다. 남학생이 15%포인트 더 많았습니다. 게임 선호도 조사에서는 좋다라는 응답이 남학생은 49%였고 여학생은 37%였습니다. 전체적으로 56%의 학생이 게임은 나쁘다고 응답했으며 특히 여학생이 12%포인트 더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게임 시작 나이 조사에서는 1학년에서 3학년에 시작한 경우가 66%로 가장 많았고 7세 이전에 게임을 시작한 경우도 16%였습니다. 게임 이용 장소로는 집이 90%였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게임 종류로는 퍼즐 등의 일반 게임이 42%로 가장 많았고 폭력 게임도 29%였습니다.
게임 이용 시간으로는 하루에 1시간 이상이 36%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2, 3일에 1시간 이상도 29%로 많은 어린이들이 게임 중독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게임을 하게 된 이유로는 심심해서가 53%로 가장 많았고 스트레스 해소도 22%였고 친구들이 해서도 14%였습니다. 게임을 하게 된 계기로는 친구들이 해서가 40%로 초등학생은 주변 친구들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게임을 하고 난 후 영향으로는 아무렇지 않다가 87%로 압도적으로 차지하였습니다. 이 결과로 초등학생은 게임의 영향에 무감각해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게임을 하지 않는 이유로는 재미가 없어서가 47%였고 부모님의 반대와 휴대폰이 없어서도 각각 21%였습니다.
이번 통계대회에서 저희 팀의 목표는 초등학생들의 게임 이용 실태와 인식을 통계를 통하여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초등학생들이 게임이 나쁘다고 생각하면서도 저학년 이전의 시기에 게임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게임이 나쁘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단지 무료함을 달래는 목적으로 게임 중독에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통계조사를 통하여 확인하였습니다. 조사 대상 초등학생 중 절반 이상이 게임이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막상 게임을 하고 난 후의 영향으로 아무렇지 않다고 응답한 결과를 보면 아직까지는 실제로 게임의 악영향을 느끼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게임을 하고 난 후의 영향으로 비속어나 은어를 따라하게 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아무렇지 않다고 응답한 결과가 많은 통계 결과는 예상 외의 결과였습니다. 또 한두 명 차이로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답을 찾기 어렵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게임을 하는 이유가 심심하고 할 게 없고 친구들이 해서라고 하니 어른들은 무조건 금지하기보다는 아이와 함께 건전한 게임을 하는 등 조절하여 폭력적인 성향의 게임을 줄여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과 학교, 나라에서는 초등학생의 여가시간 활용을 위하여 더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 도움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심심하다는 이유만으로 그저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의 체육활동, 건전한 취미생활을 함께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더 조사하고 알고 싶은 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통계조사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했지만 게임 이용자의 연령별, 성별, 게임의 종류에 따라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통계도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